세종시 화이팅! 화이팅!
그동안 살아오면서 참 역사적인 우리 변곡점, 분기점을 많이 우리가 겪어왔습니다만은 올해가 또 대한민국 역사에 한 획을 긋는 그런 변곡점이 된 한 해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특히 그 중에서도 우리 세종시의 운명이 올해부터 다시 결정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것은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 세종 시민들의 염원이었던, 그리고 애초에 우리 세종시를 건설했던 바로 최초의 초지라고 할까요? 일령이었던 행정수도 개헌 문제, 그리고 국회의사당, 대통령실 이전에 따른 우리 세종시의 새로운 진로가 열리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저절로 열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 분 국회의원님하고 또 우리 시의 간부들하고 또 시의회 의원님들하고 또 우리 시민들하고 정말 힘을 합해서 세종시의 새로운 운명을 열어가는 그런 논의를 하고 그런 것을 수기하는 자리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 비단 정치적인 문제라든가 세종시의 뭐 행정수도다라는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런 새로운 지위에 따라서 세종시의 여러 가지 역할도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세종시 특, 특례법이 가장 대표적인 건데요. 그 특례법의 내용을 어떻게 우리가 발전시켜 나가느냐, 또 규정해 나가느냐라도 보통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좋은 소식만 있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여러 가지 경제 사정, 재정 사정이 매우 어렵고 하기 때문에 금년 한 해를 우리가 어떻게 잘 넘기느냐라는 것이 저희들한테는 굉장히 무거운 책임감도 느껴지지만 또 새로운 도전에 불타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세종시에 여러 가지 현안이 많습니다. 국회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한글 문화도시로 지정이 되었고 또 여러 가지 시가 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사업이 있는데 거기에 따른 이제 추경을 앞두고 있어서 추경에 반영될 우리 정부 예산, 그리고 또 법 개정 문제, 아울러서 우리 현안 문제 이런 것들을 폭넓게 우리 두 분 의원님 모시고 논의하면서 발전적으로 또 우리가 새 시대를 맞이하는 생산적인 시정이 될 것을 기대해 봅니다.
뭐 진즉에 이런 자리 좀 마련할 걸 왜 못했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시장님. 이렇게 뭐 세종에서 하든 아니면 국회에서 하든 이렇게 시장님 모시고 또 부시장님, 실국장님 모시고 이렇게 좀 허심탄회하게 소통할 수 있는 환경이 좀 진즉에 마련됐으면 하는, 오늘 보니까 좀 아쉬움이 좀 커요. 어, 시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세종시는 세종시만을 위한 세종시가 아니거든요. 국가적 과제임은 자명한 사실이고, 어, 거기에 목표가 있지요. 뭐 노무현 대통령께서 왜 이 도시를 만들었는지에 대한 거는 뭐 문제의식은 다 알고 계실 테고, 그래서 요즘 어, 국회 세종의사당 얘기 나올 때 국회 완전 이전도 얘기하고 있고, 뭐 대통령실 완전 이전 문제도 얘기하고 있고, 이게 지역의제가 아니거든요. 국가적 과제입니다. 지금의 의사당 문제라든가 또 대통령 집무실 문제라든가 큰 이슈가 생겼을 때는 특히 수도권 의원님들, 또 지방의 의원님들, 정치인들, 또 행정관료분들 다 해서 어, 좀 이슈를 좀 부각시킬 필요가 있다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찌됐든 좀 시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올해가 저희들한테는 세종시한테 큰 잘만, 잘만 우리가 대응하면 큰 어떤 분수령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 그 가는 길에서 시장님과 또 여기 계신 임직원 여러분과 또 김종민 의원님과 또 합심을 해서 또 임채성 의장님 계시니까 또 시의회와 합심을 해서 잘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상가공실 문제, 뭐 전국이 다 문제입니다만 세종시가 또 심각하죠. 그다음에 지역경제 문제, 특히 일자리 문제. 고급 인력들은 많은데 일자리는 참 다른 지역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하고, 인프라 문제도 뭐 안 갖춰진 게 많고요. 근데 사실은 이 하나하나 문제들을 마치 우리가 이제 그 가뭄 때 논에 비유하면 거기다가 물을 몇 바가지 퍼는다고 해서 이 가뭄이 해결되지 않듯이 이게 하나하나 문제들을 풀어나가는 게 얼마나 걸릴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마침 올해가 어찌 보면 뭐 대한민국 전체로 보면 상당히 어 여러 가지로 위기 상황이긴 합니다만 우리 세종시에는 위기이자 기회인 그런 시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할 수 있는 그런 전기가 될 거다. 사실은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만드는 것이 저는 이 그 모든 문제를 풀어나가는, 마치 한 바가지 물을 쏟아붓는 게 아니라 큰 강줄기를 우리 세종시에다가 갖다 연결시키는 일이다. 그래서 우리 세종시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거기에 우리 강준현 의원님과 또 우리 시장님, 또 저 같이 힘을 합쳐서 뭔가 진전을 이뤘으면 좋겠다. 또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만 혹시 이번에 조기 대선이 이루어져서 차기 정부가 만약에 들어선다면 대통령 집무실은 세종에서 반드시 시작하자는 거를 여야 모든 후보들에게 합의를 좀 받아내는 역할을 또 우리 강준현 의원님과 저, 또 우리 시장님, 그 후보가 또 저쪽 후보도 있으니까요. 꼭 만들어내자. 그리고 제가 지금 국회 개헌 자문위원회에 소속돼 있습니다. 어, 민주당 쪽에서는 오래전부터 이제 행정수도 문제에 대해서 좀 개방적이었는데 국민의힘도 아마 이번 기회에 좀 동의를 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행정수도로 세종을 합의하는 것, 이것도 역시 정치적으로 꼭 이뤄내다. 저는 이 문제가 해결되면 우리가 상가공실, 아파트 문제, 뭐 여러 가지 인프라 문제, 그다음에 보통교부세 문제, 우리 세종시가 안고 있는 수많은 난제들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길로 가지 않을까, 큰 강줄기가 형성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갖고 하여간 올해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자리에서, 어, 우리 세종시의 미래에 대해서 좋은 말씀들을 많이 또 나눴으면 좋겠습니다.